더 나쁜 년이 되자 하면서 자기들끼리 다지는 내용. 양심은 있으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찔리신 거예요. 더 나쁜 년이 되자. 우리 같이 거기 딱, 거기 마음 먹고 하세요. 대통령에 대한 이런 비방글이 올라오면요. 2분 충격받고 2분 안에 몰라 하라는 거예요. 2분 충격받고 5분 마음 다 잡고 5년 콘크리트 지지. 이게 있어요. 구호가. 딱 그래가지고 여기에서 조금이라도 자기가 이렇게 상처받고 흔들리면은 이제 또 이제 내가 뭐 하는 짓인가 양심에서 어떤 회의가 올라오면 더 나쁜 년이 되자. 그래서 딱 그럼 무장하자. 이런. 이게 참 조국을 구하겠다는 사명감에 불타시는 건 맞아요. 그런데 본인도 찜찜하신 것 같아요. 주로 하는 일이 댓글 찾아다니면서 네이버예요. 네이버에 이 기능이 있어요. 대통령에 대해 조금이라도 비방하는 글이 올라오면 여럿이 비공감 눌러가지고 접어버립니다. 안 보이게 만들 수가 있어요. 지금 다 안 보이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우리 대통령에 대한 안 좋은 글은 보고 싶지 않다는 거예요. 보이고 싶지도 않고. 그래서 그 접기, 주로 하시는 일이 접고, 그러니까 불편한 기사 접어서 접고 또 뭐 비공감 누르고, 그러니까 또 추천 엄청 눌러가지고 바꾸는 거, 순위 조작해서 국민들 눈에 항상 좋은 것만 보이게 만드는 거. 이런 걸 여러분이 그동안 <laughs> 정치에서 이런 걸 우리가 좋게 봤나요? 그래서 갑자기 왜 자기들이 하면 괜찮고 정당한 일이 되고 구국의 어떤 일이 되고 남이 하는 건 다 나라 말아먹을 짓이고요. 그러니까 이런 거 바꾸셔야 됩니다. 안 그러면 민주주의가 지금 땅에 떨어져요. 지난 정권에 보세요. 사드 비판, 지난 정권 때 정부가 그때는 이상했지 국민들은 사드 비판에 한 목소리 냈죠. 세월호 진상 규명하라고 또 한 목소리 냈었죠. 양심 있는 사람들은 또 이런 한일 위안부 협정 파기하라고 했죠. 자, 보세요. 우리나라 민주도가 얼마나 좀 떨어졌는지 지금 이 세 가지 여러분 인터넷에 댓글 마음껏 다실 수 있을까요? 못 달아요. 겁나서. 지금 이 말 잘 못한다고요. 세월호 진상 아무도 얘기 안 합니다. 지금. 얘기하면 다 접히고 날아가요. 지금 위안부 그 파기하라. 지금 이 얘기를 하시면 적폐라고 불립니다. 꺼져 박사모야라고 달려요. 세월호 진상 규명하라. 꺼져 박사모야 그럽니다. 지금 대통령한테 흠집 내지 마. 전 정권의 잘못이야. 한일 위안부 협정 파기하라. 지난 정권이 싸놓은 똥이 너무 커서 그래. 우리 대통령 뭐라고 하지 마. 지금 고도의 신의 한 수를 뒀어. 그 다음 뭐 사드. 지난 정권이 잘못해서 우리 대통령이 지금 힘드셔. 얘기 꺼내지 마. 자, 이 내용을 그냥 그런 의견도 있을 수 있어요. 그런데 이 의견 아닌 의견에 대해서는 적폐로 몰고 사람들한테 노출이 안 되게요. 언론 조작을 해버려요, 지금.
찜찜해 하시더라고요. 찜찜하니까 서로 힘내라고 격려하고 있어요. 그럼 그 힘내라는 건 뭐죠? 양심을 누르라는 얘기죠. 야, 너의 알량한 양심 따위 눌러. 요거 대통령 지지하는 인터넷 방송에서 공개적으로 한 얘기입니다. 알량한 양심 따위는 버려라. 그렇게 해가지고는 정권을 잃게 된다. 이걸로 겁주는 거예요. 이게 사이비 종교 하는 짓들이랑 똑같습니다. 너의 알량한 양심 버려. 너 그러다 천국 못 가, 지옥 가. 그럼 거기에 딱 걸리는 거예요. 아, 내가 지금 양심 따위를 지금 생각할 때가 아니구나. 천국 지옥이 갈린 문제구나. 똑같은 거예요. 기존 그 보수 세력은 뭘로 사람들을 현혹했죠? 알량한 양심 따위 버려. 너네 빨갱이, 지금 빨갱이 세상 되느냐? 적화통일 되느냐? 너 지금 나만의 자유주의 속에 사느냐? 공산주의 속에 사느냐? 이런 문제야. 그럼 탁 걸려요, 거기서. 똑같아요. 지금 알량한 양심 따위 버려. 너 지금 다시 보수 정권 밑에서 살 거야? 노무현 대통령 어떻게 돌아가셨는지 생각해. 이 얘기밖에 안 해요. 노무현 대통령 돌아가셨다. 그 트라우마 속에서 못 벗어나는 건강하지 않은 정신 상태의 사람들이 지금 건강한 민주시민들이 하는 이 모든 어떤 발언들을 다 막고 싶어 합니다. 진짜로 근거 그거 돼요. 제 페북에 올라오는 근거가 그거예요. 이해해 주세요. 노무현 대통령을 잃어서 그래요. 그건 지난 정권 때도 했던 말이에요. 똑같지 않아요? 놀랄 정도로. 우리 대통령 이해해 주세요. 부모님을 잃어서 그래요. 비극적으로. 똑같지 않나요? 근데 왜 지난 정권은 탄핵돼야 될 대상이고 지금 정권은 왜 인정해야 되죠? 그러니까 왜 우리 국민들이, 주권자들이 지지해줘야 되는지를 자꾸 제시하는 게 양심 정부라고요. 그러니까 양심적인 말과 양심적인 행동만, 그런 정책만 하시면 양심적인 민주시민들은 지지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지지할 수밖에 없는 정치를 하셔야 양심 세상이 오고 민주 세상이 오는 거지, 자꾸 니네가 이해해, 이해해라고 하는 이런 건 이미 잘못돼 있다는 거예요. 그건 되게 사이비적인 신념에 입각한 그런 행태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명확하게 파악하셔야 여러분도 민주시민 되는 겁니다.